감사합니다. 오늘은 제4과 의롭다 하신 자를 영화롭게 하심, 이제 영화까지 갑니다. 의롭다 하심은 1단계 삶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땅에서 사람들과 접촉하는 그런 삶의 과정이죠. 그 다음에 영화롭게 하심은 말 그대로 영광과 영화의 나라 가는 겁니다. 영생복락의 삶이죠. 3단계 삶입니다. 그래서 땅의 삶과 영화의 삶은 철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서론 보면은 그 영국의 의사이자 그 신학자인 그리고 목회자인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인간의 상상에 근거할 수 없으며, 사람들이 전부 다 상상력이 있거든요, 보면은. 그래서 상상에 근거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철학과 과학에 근거할 수 없다. 좀 과학적 사고를 가진 그 선진국 사람들은 어떤 철학 논리, 과학 논리에 의해 가지고 개연성 이론을 많이 주장합니다. 이 사람들이 뭐 천당이 있다 그렇게 주장하지는 않지만은 죽으면 어디론가 가는 것 아닌가 이런 정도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근거할 수도 없고 오직 성경 말씀에 근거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대표적인 말씀이 로마서 8장 29절로 30절인데, 여기 보면 자, 초월자 하나님, 그러나 전능자 하나님, 그분은 하나님은 구원할 자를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십니다. 자, 성화의 단계를 보면 다양한 형태의 어떤 고난이 있어요. 환난이 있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살면서 거긴 질병도 있고 심지어는 육신의 죽음까지 포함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고난과 죽음이 성화와 어떤 관련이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면서 우리가 땅에서 살아간 동안 원치 않는 어떤 고난, 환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그것이 성화와 어떤 관련이 있는가 한 번 더 점검했으면 합니다. 자, 2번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자, 첫 번째 단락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의롭다 하심은 하나님의 시각에서 구원받은 자로 여겨주시는 선언입니다. 사람의 선행과 공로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한 하나님의 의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강조하는 이 구원론과 그 다음에 성경 밖에 있는 다양한 이방 종교가 있는데 철저하게 구원관이 다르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그들은 자기 공로로 어떤 공덕에 의해서 내가 좋은 곳에 갈 수 있다. 이런 구원론 자체가 전혀 다릅니다.
자, 지상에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지상에서 의롭다 여김을 받은 성도들은 영화의 단계에 들어갑니다. 영화는 하나님의 구원 과정에서 최종 단계입니다. 영화에는 두 과정이 있습니다. 성도가 죽을 때 영혼이 죄와 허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품에 안식하는 영혼만의 영화가 있고, 예수님 재림 때 육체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 영혼과 연합하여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완전한 구속과 영화를 누립니다. 자, 그래서 영화를 좀 더 세밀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가 뭐냐? 우리 영혼만의 안식. 이게 두 번째 단계죠, 사실은요. 그 다음에 완전한 영안, 몸의 구속의 상태는 주님이 재림한 다음에 우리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고 이미 구원받은 영혼과 그 다음에 신령한 몸, 영의 몸, 강건한 몸으로 이 부활한 몸이 연합해서 완전한 구속 상태로 들어가죠. 그래서 좀 영화의 단계를 좀 세밀하게 나누면은 영혼만의 영화의 단계, 그 다음에 완전한 구속의 단계, 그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의롭다 하심, 그 다음에 성화의 과정이 있고 영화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성화가 어떤 것인가. 자, 첫 번째 단락이 있겠습니다. 시작. 의롭다 여김을 받은 성도들에게 맏아들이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이 있습니다. 성화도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결코 우리만의 의지적인 고행에 의한 열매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고행에 의해서 성화라고 하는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것마저도 성령과 십자가 안에서 그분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능력을 주실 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 이 성화의 과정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단락 한번 읽을까요? 시작. 성화 과정에 성도가 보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된 나라입니다. 영광의 목표를 향해 걸어가는 길에 고난이라는 수단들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성화의 목적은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아들이신 예수님 닮기, 맏아들이신 예수님과 가족관계로 살면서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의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 영화의 나라를 아주 선명하게 보는 거예요. 제가 끝부분에 가서 오늘 권사님이 읽어주신 마태복음 9장 43절로 48절 좀 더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에는요 영생의 나라와 영벌의 나라를 동시에 보도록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영생의 나라만 보면 안 되고 영벌의 나라도 동시에 볼 때 우리가 이 땅에서 부패를 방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보면은 좀 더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데 훨씬 더 좋다는 것을 요때 마지막 부분에 가서 제가 좀 설명하겠습니다. 결국은 영광과 영화의 나라를 무엇으로 볼 수 있느냐? 자, 영벌의 나라를 어떤 것으로 볼 수 있느냐? 우리 상상에 맡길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떤 철학적 논리에 맡길 수도 없고 과학적으로 분석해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가설에 맡길 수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성경을 통해서 영화의 나라를 보고 영광의 나라를 보고 영벌의 나라를 어디서 보냐? 땅에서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도움을 통해서 선명하게 영광의 나라, 영화의 나라, 그리고 영벌의 나라를 볼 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좀 더 닮아가는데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자, 4번 죽음이란 뭔가? 한번 첫 번째 단락 쭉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간에 죽음을 직면해야 합니다. 일부의 사람들은 죽음을 삶의 끝이다, 죽음은 존재의 단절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성경은 정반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죽음은 육체와 영혼의 분리일 뿐입니다. 우리가 죽을 때 육체는 땅에 남지만 영혼은 계속해서 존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은 삶의 끝이다, 죽음은 존재의 단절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해요. 죽음이 아무것도 없다, 뭐 무신론자들은 또 이상하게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왜 죽는가? 자, 이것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왜 죽는가? 인생 안에 삶의 일부로 죽음이 내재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죄에 대한 형벌로서 죽음입니다. 죽음은 죄로 인해 들어온 것입니다. 창세기 2장 17절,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야고보서 1장 14절로 15절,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아주 고상하게 이야기합니다. 인생 안에 삶의 일부로 죽음이 내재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죄 때문에 죽음이 온 것이지 자연스럽게 인생 안에 죽음이 내재되어 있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죄 때문에, 죄 삯은 사망, 죄 때문에 사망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고상한 말로 사람들을 유혹할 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no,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창세기 2장 17절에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행위 언약을 이야기했어요. 선악과 열매 먹지 말아라, 너 먹으면 죽는다 이야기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로 15절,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모든 죽음의 원인은 죄예요. 죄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자, 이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속량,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회복하는 거죠.
회복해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단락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도 죽어야 하는가? 예수님을 믿으면 죄가 사함받고 의롭게 되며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는데 왜 죽는가? 우리 이성으로 다 알 수는 없지만 구원받은 성도들의 성화 과정에 고난, 질병, 죽음이 남겨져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3절로 13절이 가장 적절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자, 죄의 삯은 사망이라 우리가 원론적인 건 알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예수 믿으면은 우리가 건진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고 이야기했는데 그럼 안 죽고 계속 영화의 상태로 들어가면 안 되겠느냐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 그러나 그 깊은 영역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은 분명한 것은 우리 영혼이 건진받지만은 육신의 죽음은 있다는 거예요. 보면은요, 육신의 썩음은 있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다시 사는 부활의 과정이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런 관점에 성화 안에 고난이 있고 질병도 있고 죽음이 남겨져 있다는 거예요. 자, 성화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죽음을 보고 고난도 보고 여러 가지 환난 그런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것에 대한 히브리서 12장 3절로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자녀들에게는 부모님의 적절한 꾸지람, 채찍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징계가 없는 아들이 없습니다. 자, 잠시 있는 징계가 즐겁지 않고 슬프지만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징계입니다. 그래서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한다고 했습니다. 의와 평강의 열매가 맺어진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연단을 통해서. 자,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이 징계가 즐겁지 않아요. 이 징계가 어느 때는 슬퍼요. 그런데 결론은 뭐냐? 성화 관점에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관점에서 보면은 그게 유익하다, 유익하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아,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워라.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영광의 나라, 영화의 나라를 보는 자만이 연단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71절에 보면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시편 119편 67절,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켜나이다. 자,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되게 살았어요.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 연단을 통해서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백성으로 올곧게 바른 길로 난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시편 기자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도 그런 간증이 참 많을 거예요.
내가 의롭다 인침받고 성화의 과정 속에서 어느 순간에 내 인생의 변환, 전환점이 있다는 거예요. 보면은요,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속에 연단, 고난이 있어요. 반드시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고난, 질병, 죽음은 성화의 수단입니다. 자, 첫 번째 단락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땅의 사람들은 종종 성공에 도취됩니다. 오염된 인간은 번영이 오면 하나님을 망각하고 타락합니다. 이럴 때 누군가 아프거나 재난과 실패를 보고 죽는 것을 보면 자신의 죽음을 상기시킵니다. 죽음이 두렵고 질병에 대한 무서움이 있지만 이런 수단을 통해서 우리의 인격을 겸손하게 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하나님은 징벌과 죽음을 성화의 도구로 유익하게 사용합니다. 자, 성화 과정 속의 질병과 죽음도 성화의 도구로서 우리를 아주 우리에게 유익하게 사용한다는 거예요. 전자에 이야기했지만은 죽음, 질병 슬프기도 하고 고통스럽지만은 그러나 영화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잠시의 이러한 것들은 연단 오히려 우리에게 유익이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 단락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는 질병과 사고와 실패를 경험하고 죽어가는 가족을 보면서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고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미 아시고 미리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실 때 고난, 질병, 죽음 등 다양한 환경을 통해서 부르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양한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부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롭다 여겨주시고 영생의 나라를 소유하도록 성령께서 역사한다는 겁니다. 늘 이야기합니다마는 여러분, 어떤 환경에 부름받았나요? 어떤 환경에 예수를 믿고 어떤 환경에 예배당에 나오고 어떤 환경에 지금의 삶을 살아가는가 한번 돌이켜 보시면 돼요. 얼마나 참 귀한지 모르겠어요. 자, 참고로 우리가 살아갈 때 피할 수 없는 게 병이에요. 병. 고난도 있지만은 여러 가지 질병이 있는데 혼자 걸어서 병원 가는 병은 아주 경미한 병이에요. 내 혼자 가서 약 처방받고 주사 맞고 진료받고. 자, 가족의 도움을 받는 것은 사실은 중한 병입니다. 누군가 부축해야 되고, 누군가 차를 태워줘야 되고, 누군가 이렇게 안내를 해줘야 되고 중한 병이죠. 그런데 의료 장비의 도움을 받는 고도의 중한 병이 있습니다. 병은 정말 외롭고 고독합니다. 건강할 때 정신 상태와 내게 병이 왔을 때 정신 상태는 전혀 달라요. 전혀 다릅니다. 얼마나 외롭고 고독한지 몰라요. 자, 중요한 것은 의료 장비의 도움을 받는 고도의 중한 병은 삶의 질이 완전히 떨어져요. 자, 이때 우리가 성령을 의존하고 십자가를 의존하고 흔들리지 않도록 이 삶의 질이 떨어졌을 때 자, 이때 우리가 또 선택해야 할 게 뭐냐면은 죽어가는 과정과 죽어감, 임종이 있는데 국가시설의 도움을 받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의료 장비의 도움을 받으라는 거예요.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면 받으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가족의 이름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영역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치매 같은 거, 그 다음에 고도의 중증병, 마치 가족의 관계로 얽어매가지고 뭐 안 돌보면 불효자식이다 이야기하고 그런 전통에 사로잡혀가지고 고통을 당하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병이 올 때, 고도의 병이 올 때 기도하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 이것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며 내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하고 또 가족들에게도 조금 더 여유를 주고 그러면서 삶의 질을 높여가야지, 이것을 자꾸 효도라는 차원에서 막 매몰차게 몰아가면은 그 가족들을 어떻게 합니까? 감당 못하는 거거든요, 보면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피차 성화 과정 속에 질병도 있고 죽음도 있고 이런 고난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내게 이러한 의료 장비의 도움을 받는 고도의 중한 병이 왔을 때 성령 안에서 좀 마음의 여유를 찾는, 왜요? 영혼의 안식과 구속의 나라가 있거든요. 이걸로 끝장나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우리가 여유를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훈련에 의해서 가능합니다. 이게 그렇지 않고 준비되지 않은 상태는요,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가정이 막 무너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당사자, 고도의 중한 병이 있는 사람도 여유를 좀 가지고, 왜요? 영혼의 안식과 완전한 구속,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 중에 바라보면서 인내를 좀 해야겠죠. 그리고 가족들에게 좀 여유를 줘야 됩니다. 저는 참 목회자로서 의외로 우리는 죽음을 터부시했지 이것을 교육시키는 기회로 삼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보면은. 그래서 영안실에 가거나 안치실에 가고 시체를 볼 때마다 좀 외람된 생각이지만은, 아, 우리 자식들한테도 좀 보여주면 좋겠다. 아니, 우리 교인들, 특별히 젊은이들, 응? 그저 막 천방지축 고삐 풀린 막 망아지처럼 이리 뛰고 저리 뛰는 사람들에게도 한 번쯤은 보여주는 게 굉장한 교육적 효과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응? 지금은 안치실이 칸이 딱딱 돼 있는데, 제가 초기 교육전도사 때 장례식 가면요, 하나만 열면은 다 보였어요, 보면은요. 네, 다 보였습니다. 그게 지금도 생생합니다, 보면은. 그래서 지금도 그게 생생하여 뭐 6살 먹은 애도 있고 18살 먹은 사람도 있고 80살 잡수신 분도 있고, 그걸 전체를 보면서 더 깨닫는 거예요. 한 명 한 명 보는 것보다 전체를 보면, 아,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부름받는구나, 이게 죽음이구나, 어린아이도 나이 많은 사람도 가는구나.
교육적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교회가 있다면은 여러분 장례식 한번 참여해 보십시오. 목사님, 저도 안치실 한번 들어가고 싶은데 한번 허락해 주십시오. 엄청난 교육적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 있어서 인생의 길을 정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어린 자녀들에게 그걸 터부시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터부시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죽음 후에 생명은 연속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슬프고 두렵지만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죽어감, 그 다음에 죽음, 임종, 이것을 얼마든지 성령 안에서 우리가 극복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22장 32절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역사 안에 육신이 죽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영혼은 죽지 않고 하나님의 품에 의식적인 존재로 복락을 누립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산 자들입니다. 아니, 예수님이 몰라서 이렇게 말했겠어요? 예수님, 그분들은 육신 죽었어요. 예수님 그래, 나도 안다. 그런데 왜 살았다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막 그의 영혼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의식적 존재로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난 산 자의 하나님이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죄 때문에 죽음이 왔지만 그게 근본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복락의 삶을 살고 있음을 오늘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단계를 뛰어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슬프고 고통스럽지만은 그래서 이 죽음을 갖다가 터부시하지 않고 그 이후의 삶, 영혼의 안식, 완전한 구속의 상태, 그것을 선명하게 바라보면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누가복음 16장의 부자와 나사로를 보면은 영원한 복락이 있고 영원한 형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6절은 의인은 영생이며 의인이 아닌 자는 영벌입니다. 참 누구 앞에 가서 영벌 이야기가 참 죄송스러울 때가 있어요. 왜 그가 상처받아. 그러나 말씀에서 이야기한 것을 우리가 외면할 수는 없거든요. 선포를 해야 되겠죠, 보면. 자, 마태복음 9장 43절로 48절 조금 전에 읽었어요. 영벌을 말씀하면서 무엇을 이야기해요? 그 앞에 영생을 이야기합니다. 꺼지지 않는 불, 구더기도 죽지 않는, 형벌도 영원하며 생명도 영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전후 문맥을 보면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뭘 이야기하고 싶었느냐? 땅에 사는 동안 부패 방지를 위해서 두 군데를 봐라. 영생의 나라를 봐라. 영벌의 나라를 봐라. 그런데 영생과 영벌의 나라를 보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이 땅에서 단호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 손이 범죄했는다. 손 찍어버려.
자, 발이 범죄해서 발 찍어버려. 눈이 범죄해서 빼버려. 그렇게 말합니다. 엄청나게 단호하잖아요. 예수님이 영생과 영벌을 이야기하면서 땅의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땅의 삶을. 그래서 영생의 나라를 믿음의 눈으로 보고 불못의 심판을 본 자는 땅에서 부패를 방지할 수 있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계속 강조합니다. 땅의 삶과 영생과 영벌의 나라를 별개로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별개로 보잖아요. 오늘 이 새벽에 오신 성도님들, 다시 한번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어떻게 성화를 해갈 것인가, 그것은 영생과 영벌의 나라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엉망진창으로 살아가요. 구원 따로 삶이 따로라는 거예요. 엉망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 줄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는 예수님 재림 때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는 영의 몸과 영혼이 연합하여 완전한 구속을 누립니다. 고난, 질병, 죽음의 순간까지 영화의 단계를 보면 현실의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 영생과 영벌의 나라를 보는 자만이, 확실하게 믿는 사람들만이 현실의 다양한 형태의 고난, 어려움, 그게 질병, 심지어는 죽음까지라도 능히 이길 수 있다. 오늘 성경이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로마서 8장 의도하는 게, 성도는 이미 의롭다 인침받은 우리는, 죄 삯은 사망에서 건짐받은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가 있고, 이 성화의 삶을 살면서 영혼의 안식과 완전한 구속의 나라를 봐라. 그러면 제대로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화의 삶이 세 번째 단계와 철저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면서 오늘 하루, 오늘 하루 살아갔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11월 6일 전체 출석 주일도 대부분 초신자는 아닙니다. 대부분 교회 왔다가 좀 쉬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에게 이와 같은 말씀으로 도전을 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이 설교 시간에 예배 중에 말씀과 함께 그 하나님의 나라, 그 영벌의 나라를 선명하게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내일 아침에는 마지막입니다. 우리 청년부와 남녀 전도의 임력원들 좀 같이 임원들 오늘 이렇게 특송한 것처럼 특송해 주시면 고맙고요. 우리 하나님 앞에 또 감사하는 시간도 한번 가졌으면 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새벽도 귀한 예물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흠향하여 주시고 교회가 선교와 구제와 교육과 다양한 곳에 정말 멋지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년 2월 초에 코로나 환경 때문에 우리가 단기 선교를 못했어요. 청년부와 선교위원회 당회 중심으로 단기 선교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세운 넘치는 교회, 예수 중심 교회, 그곳에 생명의 복음을 전함으로 어떤 운명론 속에 살아가는 그 지역 사람들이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준동 장로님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두 자녀 위에 축복하시고 그들의 진로를 선하게 인도하시며 온 가정이 교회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열심히 살아가는데 귀한 가정 위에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 김지영 권사님 사랑하는 남편과 경영하는 회사에 축복하시며 두 아들의 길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교육부서 교사와 학생들이 이른 새벽에 찬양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와 함께 나온 어린 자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지금의 그들 모습 속에 20년, 30년, 40년, 50년 가정과 사회와 대한민국을 짊어지고 가는 어린 학생들, 그들이 그 미래를 바라볼 수 있도록 교사들에게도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많은 봉사자들에게 함께 하시고 특별히 11월 6일 전체 출석주일 하나님이여 성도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선명하게 바라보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어려운 국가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회가 혼란 속에 빠지지 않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며 성도들의 가정과 교회 위에 하나님이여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